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사 일 한 주를 마무리하는 일요일입니다. 오늘은 캐나다의 한 거대 자산운용사 얘기를 좀 깊게 해볼까 하는데요. 브룩필드 에셋 매니지먼트입니다.
아, 브룩필드요?
네, 이 회사가 최근에 투자자들 앞에서 정말 뭐랄까 아주 대담한 약속을 하나 했거든요.
네, 했죠. 앞으로 오 년 안에 배당금을 지금의 두 배로 늘리겠다.
맞습니다. 솔직히 이런 이야기 들으면 귀가 솔깃하면서도 음, 동시에 이거 너무 좋은 얘기만 하는 거 아니야? 하는 의심이 딱 들잖아요.
당연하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던져볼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이 야심찬 계획, 과연 실현 가능한 청사진일까요? 아니면 그냥 듣기 좋은 희망사항일까요?
네, 그 질문에 답하려면 먼저 브룩필드가 쓰는 용어 하나를 딱 짚고 가야 할 것 같아요.
용어요?
네, 보통 자산운용사들은 운용자산 에이유엠이 얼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그게 제일 익숙하죠.
그런데 브룩필드는 조금 다른 말을 씁니다. 수수료 기반 자본이라는 말을 쓰거든요.
수수료 기반 자본? 좀 생소한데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에이유엠에는 회사가 자기 돈으로 투자하는 금액까지 포함될 수가 있어요.
아, 그럴 수 있겠네요.
네, 근데 이 수수료 기반 자본은 외부 투자자한테 돈을 받아서 운용해주고 그 대가로 수수료를 받는, 그러니까 회사의 진짜 수익이랑 직결되는 자본만을 뜻합니다.
아하, 그러니까 거품을 쫙 뺀 훨씬 더 중요한 알짜배기 숫자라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이 개념을 알아야 이들의 계획이 얼마나 대단한 건지 실감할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그 알짜 자산, 수수료 기반 자본을 가지고 브룩필드가 그리겠다는 그림이 대체 뭔가요? 구체적인 숫자가 궁금한데요.
현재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약 오천육백억 달러 정도 되거든요.
네.
이걸 이천삼십 년까지 딱 오 년 안에 일조 이천억 달러로 만들겠다는 겁니다.
일조 이천억 달러요? 잠깐만요. 그럼 거의 정확히 두 배네요?
네, 거의 정확히 두 배죠. 오 년 만에 육천사백억 달러를 새로 유치하겠다는 건데
와, 그게 어느 정도 규모인지 사실 감이 잘 안 오는데요.
쉽게 말해서 웬만한 글로벌 대형 자산운용사 하나를 그냥 오 년 만에 새로 세우는 거랑 맞먹는 규모입니다.
그 정도군요. 정말 어마어마한 목표네요. 이게 성공했을 때 그럼 주주들한테 돌아오는 건 뭔가요? 결국 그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바로 그게 핵심입니다. 이 계획이 순조롭게 진행되면 수수료 관련 수익은 매년 평균 십칠 퍼센트씩 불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연 십칠 퍼센트요?
그리고 그 수익을 바탕으로 주주들에게 주는 배당금은 매년 십오 퍼센트씩 올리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매년 십오 퍼센트요? 와, 요즘 같은 저성장 시대에 연 십오 퍼센트 배당 성장을 꾸준히 약속한다는 건 이건 뭐 거의 자신감을 넘어서 오만하게 들릴 정도인데요.
그렇죠. 하지만 바로 그 지점에서 투자자들은 아주 재미있는 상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어떤 상상이죠?
간단한 계산을 한번 해보죠. 현재 브룩필드의 배당 수익률이 약 삼 퍼센트입니다.
네, 삼 퍼센트.
만약 오 년 뒤에 약속대로 배당금이 정확히 두 배가 됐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때 주가가 기적적으로 지금이랑 똑같다면 배당 수익률은 얼마가 될까요?
어, 배당금은 두 배인데 주가는 그대로면 수익률도 두 배가 되니까 육 퍼센트겠네요.
맞습니다. 육 퍼센트죠.
와, 주가가 하나도 안 올라도 오 년 뒤에 육 퍼센트짜리 고배당주가 된다는 계산이 나오네요.
배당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아주 매력적인 시나리오죠.
그렇겠네요.
그럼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오 년 뒤에도 시장이 브룩필드를 지금이랑 똑같이 평가해서 이 회사는 배당 수익률 삼 퍼센트가 적당해 라고 생각한다고 칩시다.
네, 그럴 수도 있죠.
배당금은 두 배로 올랐는데 수익률이 삼 퍼센트로 유지되려면 주가는 어떻게 되어야 할까요?
아, 주가가 정확히 두 배로 뛰어야 계산이 맞네요.
그렇죠.
와, 그 계산을 듣고 보니까 정말 구미가 당기는데요. 주가가 오르든 배당 수익률이 오르든 투자자 입장에서는 지는 게임은 아닌 것처럼 들리거든요.
물론 현실에서는 그 중간 어디쯤에서 균형을 찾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가도 적당히 오르면서 배당 수익률도 지금보다 높아지는 가장 이상적인 그림이 그려질 수 있죠.
음, 그게 베스트 시나리오겠네요.
네. 이 점이 바로 성장주 투자자와 배당주 투자자 모두의 시선을 딱 사로잡는 브룩필드 계획의 묘미입니다.
그런데 이런 장밋빛 전망을 들을 때마다 제 안에 그 회의론자가 스멀스멀 고개를 들어요.
어떤 점이요?
이렇게 완벽한 계획이 과연 현실에서 가능할까 하는 거죠. 말이야 누가 못하겠어요. 혹시 브룩필드가 과거에 이런 엄청난 약속을 지켜낸 적이 있긴 한가요?
하, 아주 날카롭고 중요한 질문입니다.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과거를 돌아보는 거니까요.
네.
놀랍게도 브룩필드는 바로 직전 오 년 동안 정확히 똑같은 일을 해냈습니다.
정말인가요?
네, 이천이십 년에 이천칠백칠십억 달러였던 수수료 기반 자본을 이천이십오 년까지 오천오백억 달러 이상으로 늘렸습니다.
와, 오 년 만에 거의 정확히 두 배로 성장시킨 거네요?
아니라 성공했던 길을 다시 한번 더 큰 규모로 가겠다는 선언인 셈이죠.
잠깐만요. 근데 바로 그 점이 오히려 좀 마음에 걸리는데요.
어떤 점이요?
솔직히 과거에도 했으니 이번에도 할 수 있다. 이 논리는 좀 위험하지 않나요? 지난 오 년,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전 세계가 제로금리의 엄청난 유동성의 힘으로 움직이던 시기였잖아요.
아, 그렇죠. 돈이 넘쳐났죠.
네, 돈 빌리기도 쉬웠고 투자 심리도 뜨거웠고요. 근데 앞으로 오 년은 완전히 다른 환경일 텐데 과거의 성공 방식이 그대로 통할 거라고 보는 건 너무 낙관적인 건 아닌가요?
환상적인 지적입니다. 그리고 그게 바로 이 계획의 성공 여부를 가늠할 가장 큰 변수이자 질문입니다.
그쵸.
말씀하신 대로 환경은 완전히 달라졌죠. 백억을 이백억으로 만드는 거랑 이미 오천육백억 달러가 된 덩치를 일조 이천억 달러로 만드는 건 난이도 자체가 다르기도 하고요.
맞아요. 규모의 경제가 아니라 규모의 저주가 될 수도 있는 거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영진이 이렇게 자신감을 보이는 근거는 대체 뭘까요?
그냥 우린 브룩필드니까 이런 막연한 자신감은 아닐 텐데요.
당연합니다. 이들은 명확한 성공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상의 흐름을 바꾸는 세 가지 거대한 파도에 올라타겠다는 전략인데요.
세 가지 파도요?
네, 바로 탈세계화, 탈탄소화, 그리고 디지털화입니다.
아, 요즘 뉴스만 틀면 나오는 가장 뜨거운 키워드들이네요. 탈세계화는 공급망 재편, 탈탄소화는 에너지 전환, 디지털화는 에이아이와 데이터 센터 같은 거대 흐름을 말하는 거겠죠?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브룩필드의 진짜 영리한 점이 드러나죠. 이 세 가지 테마는 서로 독립적인 게 아니에요. 아, 그런가요?
네, 서로를 가속화시키는 거대한 톱니바퀴와 같습니다. 예를 들어 디지털화의 필수적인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는 전기 먹는 하마라고 불리잖아요.
그렇죠. 전력 소비가 엄청나죠.
이건 결국 탈탄소화를 위한 새로운 청정에너지원 투자를 필수적으로 만들죠.
아, 연결이 되네요.
네. 또 탈세계화 때문에 기업들이 생산기지를 본국이나 근처로 옮기려면 그 과정 전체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다시 디지털화 기술이 필요하고요.
아, 이제 그림이 좀 더 명확해지네요. 그냥 유망해 보이는 세 분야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세 흐름이 서로 맞물려 돌아가면서 만들어내는 시너지를 노리겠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브룩필드는 이 세 개의 파도를 따로 타는 게 아니라 파도들이 합쳐져 만들어내는 거대한 해일, tidal wave를 타겠다는 전략인 겁니다.
흥미롭네요.
그리고 이 전략을 실행할 다섯 가지 무기를 이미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가장 잘하는 분야인 인프라, 부동산, 청정에너지, 사모펀드, 그리고 신용투자 플랫폼이죠.
구체적인 실행 부대가 있다는 거군요.
그렇죠. 예를 들어 탈세계화 흐름에 맞춰 미국의 새로운 반도체 공장이 필요하다. 그럼 인프라나 부동산 펀드가 나서는 겁니다. 새로운 태양광 발전소가 필요하다. 그럼 청정에너지 펀드가 움직이는 식이죠.
알겠습니다. 막연한 목표가 아니라 거대한 시대적 흐름을 읽고 그걸 실행할 구체적인 도구와 글로벌 네트워크까지 갖춘 아주 잘 짜인 계획이라는 느낌이 드네요.
네, 그렇게 볼 수 있죠.
그 설명을 들으니까 어, 할 수도 있겠다는 쪽으로 마음이 조금 기우는데요. 하지만 그래도 불안한 마음은 여전합니다.
어떤 점이요?
이 모든 건 결국 시장이 받쳐줄 때의 이야기잖아요. 아무리 계획이 훌륭해도 갑자기 글로벌 금융위기 같은 게 터지면 속수무책 아닌가요?
물론입니다. 그게 가장 큰 변수죠.
예를 들어 앞으로 오 년 안에 깊은 약세장, 베어마켓이 한번 온다고 가정해보죠. 그런 상황에서 육천사백억 달러라는 천문학적인 돈을 모은다는 게 과연 가능할까요?
그 점이 이 투자를 고려할 때 반드시 생각해야 할 통제 불가능한 가장 큰 위험 요인입니다. 이건 마치 완벽한 장비를 갖춘 최첨단 요트를 타고 대양 횡단에 나서는 것과 같아요.
배는 좋은데.
네, 배도 훌륭하고 선장도 유능하지만 누구도 갑자기 들이닥치는 허리케인을 통제할 수는 없죠. 금융시장의 약세장은 바로 그런 허리케인과 같습니다.
그럼 그 허리케인을 만나면 이 배는 좌초되는 건가요?
여기서 관점을 조금 바꿔볼 필요가 있습니다. 역사를 보면 모든 허리케인은 언젠가 지나가고 그 뒤에는 맑은 날이 오거든요.
그렇죠. 약세장 다음엔 강세장이 오니까요.
바로 그겁니다. 그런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갑작스런 시장 침체는 브룩필드의 계획이라는 배를 완전히 침몰시키기보다는 목적지 도착을 일시적으로 지연시킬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아, 실패가 아니라 지연이라는 거군요. 이천삼십 년까지 하려던 걸 이천삼십일 년이나 이천삼십이 년에 하게 될 수도 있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습니다. 물론 그 지연의 시간이 투자자에게는 고통스러울 수 있죠. 하지만 장기 투자자 관점에서는 일, 이 년의 지연이 전체 투자의 근본 가치를 훼손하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또 하나 생각해 볼 게 있습니다. 만약 이들이 목표를 백 퍼센트 달성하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 목표치의 칠십오 퍼센트 혹은 절반인 오십 퍼센트만 달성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럼 실패한 거 아닌가요? 약속을 못 지킨 거니까요.
과연 그럴까요? 오 년 안에 자산을 두 배가 아니라 일 점 오 배로 늘리는 데 그쳤다고 해도 그건 여전히 엄청난 성장입니다.
아, 그렇긴 하네요.
네, 그 성과만으로도 주주들에게는 상당히 만족스러운 수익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목표가 워낙 원대하기 때문에 백 점이 아니라 팔십 점이나 칠십 점만 맞아도 사실상 A 플러스 학점이라는 거죠.
아, 그 관점은 미처 생각 못했네요. 성공이냐 실패냐의 이분법으로 볼 게 아니라 어느 정도의 성공을 거둘 것인가의 스펙트럼으로 봐야 한다는 말씀이시군요.
맞습니다. 최악의 시나리오뿐만 아니라 계획이 부분적으로 성공했을 때의 결과까지 다각적으로 고려하는 것이 현명한 접근 방식입니다.
네, 오늘 브룩필드 에셋 매니지먼트에 대해 정말 깊이 파고 들어본 것 같습니다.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결국 이 회사에 투자하는 것은 경영진이 제시한 이 원대한 비전을 믿고 그들의 실행 능력에 베팅하는 것과 같다는 결론이네요.
그렇죠. 경영진의 능력과 비전에 대한 신뢰가 투자의 핵심 전제가 됩니다.
하지만 그 믿음이 완전히 뜬구름 잡는 이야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과거에 이미 한번 성공했던 경험이 있고 또 탈세계화, 탈탄소화, 디지털화라는 거대한 시대적 흐름에 올라타는 구체적인 전략도 있으니까요.
네, 근거가 명확하죠.
물론 시장이라는 거대한 허리케인을 만날 위험은 존재하지만 그 또한 지연의 문제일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부분적인 성공만으로도 충분히 매력적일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감수할 만한 리스크로 보입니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특히 긴 호흡으로 성장과 배당, 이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고 싶은 투자자라면 지금 브룩필드가 펼쳐놓은 이 계획서 한번 진지하게 읽어볼 가치가 충분해 보입니다.
오늘 우리는 숫자와 전략, 그리고 위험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혼자 곱씹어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네.
브룩필드가 미래의 핵심 동력으로 꼽은 세 가지 테마는 탈세계화, 탈탄소화, 디지털화였습니다. 잠시 눈을 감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시죠. 여러분은 이 거대한 세 가지 흐름 중 앞으로 오 년, 십 년 동안 어떤 흐름이 가장 거대한 돈의 물결을 만들어낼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음.
지정학적 갈등이 불러올 공급망 재편과 인프라 투자일까요? 아니면 기후위기를 막기 위한 필사적인 에너지 전환일까요? 혹은 에이아이가 이끄는 피할 수 없는 디지털 혁명일까요?
정말 어려운 질문이네요.
여러분의 마음이 가장 끌리는 쪽은 어디인가요? 그리고 그 생각이 브룩필드의 전략을 바라보는 여러분의 관점에 어떤 영향을 미치나요? 이 질문에 대한 자신만의 답을 찾아보는 과정이야말로 남의 분석에 의존하는 투자가 아닌 자신만의 확신을 가진 성공적인 투자를 위한 첫걸음이